일단은 지금 이제 테스트 한번 들어가 보죠. 테스트 들어가서 확인하고 그 다음에 거상뉴스 병행해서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일단 그 먼저 공지사항 먼저 보고 가실게요. 장건의 보물상자가 이제 이렇게 공지가 떴습니다. 이거를 보고 저는 좀 궁금했어요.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이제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상태 구리다고 큰일 났네. 어, 마이크 상태가 좋지 않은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장건의 보물상자 공지가 떴습니다. 공지 안내방송이 떴는데, 최근에 이제 거상의 장건상자로 논란이 이뤄지고, 처음에 어, 장건상자 공지했을 때가 보상 따위 없었어. 여기 있네. 장건의 상자 관련 안내. 논란 터지고 이것도 한 며칠 만에 사과 공지가 떴었잖아요. 이게 이제 시월 이십일 날 공지가 와, 올라왔었고, 이때는 그냥 죄송하다, 어, 수량 제한이 있다, 깨끗하게 인정하는 모습, 되게 당당한 그런 모습이고 보상 따위는 없었습니다. 이때는 이제 두 번째 공지 때 보상을 넣어준다고 했어요. 안녕하세요, 거상입니다. 장건의 보물상자의 개발 진행 상황과 보상 관련하여 구체적인 안내를 드립니다. 일단은 장건의 보물상자 변경사항이 어, 현재 가지고 있는 본서버 적용 시 보유하신 장건의 보물상자는 일괄 삭제하고, 삭제한 장건의 보물상자 구매 시 소비하신 게임머니는 전장으로, 신용도는 보유 캐릭터로 지급합니다. 일단 첫 번째, 장건의 보물상자는 별도로 구매하지 않고 엔피씨를 통해서 사용 결과를 확인하는 방식으로 변경됩니다. 이는 수량이 소진된 아이템 결과를 실시간으로 더욱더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엔피씨를 통한 장건의 보물상자 사용 시 실시간으로 특정 아이템의 소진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건의 보물상자는 매달 일 일 다섯 시 오십오 분에 잔여 수량이 초기화되며 획득 가능 품목이 변경될 시 공지사항을 통해 사전 안내드립니다. 그리고 일일 다섯 시 오십 분부터 여섯 시 영영 분까지 장건의 보물상자를 구매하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장건의 보물상자에서 획득 가능한 각 아이템의 확률 및 사용에 필요한 게임머니, 신용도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저 또 볼게요. 보상 관련 안내, 이게 좀 중요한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보상 및 개별 보상은 장건의 보물상자 본서 패치 후 순차적으로 지급될 예정이고, 전체 보상 대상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 회원가입한 모든 아이디에는 지급 아이템이 환수 유물상자 거래불가 하나 이렇게 준다고 하네요. 이게 지금 주작 서버 기준으로 사억, 싼 서버 기준에서는 삼억 정도. 근데 이제 거래 불가라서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제 지급 방법은 주막을 통해 일괄 지급이 되고요. 환수 유물 상자에서 획득 가능한 환수 석상은 모두 거래 불가이고 순차 지급으로 지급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개별 보상으로 들어가는데, 장건의 보물상자는 이천십팔 년도 일월 이십구일부터 일부 아이템의 수량 제한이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와, 근데 이것도 충격이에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십팔 년도부터 수량 제한이 적용되었었대. 몇 년 속인 거냐? 우리 몇 년 속은 거야? 연병은 거의 이, 이 년 좀 넘게 속은 거네. 그러면 대단하십니다. 한 년 넘어 이거? 삼 년 팔 개월이야?
<gasps> 야, 삼 년을 속이셨네. 자, 대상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까지 장건의 보물상자를 백 개 이상 사용한 아이디 지급 방법은 이제 주막을 통해 일괄 지급합니다. 백 개 이상을 구매했던 유저분들은 명패 상자 한 개, 그리고 이제 삼백 개 이상 어, 명패 상자 플러스 황제의 반지 거래 불가, 천 개 이상 신수 유물 상자, 또 삼천 개 이상 신수 유물 상자 하나 플러스 황제의 반지 거래 불가, 그리고 이제 오천 개 이상 주작의 하나, 바투 복장, 이제 이만 개 이상 감원천왕 머리띠 하나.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장건의 보물상자를 사용한 개수에 따라 누적하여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만 개 이상 까는 사람은 이거 다 받을 수 있는 거네. 여러분들 어떤 거 같아요? 이 보상이 이만 개면은 사천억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칠 번만 봤을 때는 사천억에 백억짜리 주는 거야. 그냥 그 이만 개 이상에다 이렇게 가격 한번 측정해볼까? 그치? 이백이십이억이야. 사천억 이상을 까면은 이백, 이백억 정도의 보상을 주는 거네요. 그러면 내가 봤을 때도 짠데 에이케이 치고는 지금 많이 인심 썼구나 라는 게 좀 느껴지긴 하지만 솔직히 나는 이걸로는 유저들 민심은 못 잡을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보상안은 뭐예요? 아, 첫 번째 회사 매각, 예, 사과 갑옷, 네, 세 번째 사천왕 세트 백일, 백일치 풀 사천왕 세트, 이걸 달라고? 아, 사과 <laughs> 세트. 아, 하여튼 그렇습니다. 일단 그러면 일단 테스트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물상자 구매 이렇게 바뀌었네. 보물상자 물품 정면. 와, 뭐야? 야, 테섭에서 오늘 테섭 오늘 패치했거든 이거? 근데 벌써 이게 다 마감이 됐다고? 야, 이러면 더 화가 나네. 명패 벌써 나간 거 봐. 야, 오늘 하루 패치했는데 오늘 하루 만에 나갔다고? 와, 레전드네 진짜. 야, 이거는 보니까 너무 더 화가 나는데? 주심의 명패, 원곡 명패, 기의 명패, 백호의 석상 이거 벌써 나갔어. 이러니까 안 뜨지. 와, 야, 어떻게 하루 만에 마감이 되냐 이게? 테섭이라 수량이 적은 건 아니냐고요? 그래요. 모든 가능성을 열어보자. 오케이. 테섭이라서 수량이 적은 걸 수 있. 이렇게 딱 구매를 하면 아, 이렇게 상단 사토팔 되게 나오고, 아, 구매 확인창 묻지 않기가 있네. 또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면 확인창이 뜨는데 이거를 안, 구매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건가? 예? 편하네. 어쨌든 이렇게 좀 까봤는데 장건상자 이렇게 변했고, 지금 거상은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삼 년 팔 개월 동안 장건의 상자로 사기를 쳐먹고, 그리고 보상은 사천억 이상 깐 유저에게 이백이십억 정도의 보상을 준다. 아, 맛있네. 그리고 이제 저희 그 상담원이 박제가 당하셨다고 합니다. 오늘도 박제당한 용산 거겔 일원. 아니, 주작서버 거상 갤러리. 히히, 말 좋네. 보도록 할게요. 고백발 이십사억 가능한가요? 아, 이십사 점 오 어떠세요? 방금 연애 삼십 개 사는 바람에요. 이십사억 뿐이네요. 바투값도 안 팔리고 해서요. 아, 지송지송. 음, 이렇게. 아, 좀 싸게 구매하려고 하니까 이제 지송지송이라고 한 것 같아요.
에, 그렇게 싸가지 없는 것도 아닌데 그냥 죄송합니다 하거나 쌩까면 될 거 가지고 지송지송 말 더럽게 싸가지 없게 하네. 광말구 애들 관리 안 하나. 비추 열여덟 개. 야심한 밤 한 시에 화가 단단히 난 모습이다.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마이크도 관리 못하는 백오십육인데 어떻게 쌈당은까지 관리하냐.
예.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미안해 미안해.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예, 그 조녀가 굉장히 이제 좀 핫하고 있습니다. 핫하지만 쓰지 않는 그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녀 특성 중에서 방패를 확률적으로 무시하는 특성이 있는데, 이 방패를 무시하고 그냥 두 방에 죽여버리는, 태초의 도울이 진짜 정말 빠르면 십팔에서 십구 초 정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분은 십사 초 하고 계십니다. 굉장히 빨라요 지금. 딜 보세요. 잘 보세요. 와, 십삼 초 했습니다. 지금 십삼 초. 와, 이거 엄청 빠른 거예요. 진짜 빠른 거예요 이거. 조녀 이백오십구, 오조준 오관역 이관통, 어, 힘 일만, 힘찬장에서. 와, 대단하십니다. 데미지가 여기 보시면 이백십이만이라고 뜨고 나와요. 맨 처음에 이 친구가 나왔을 때 타겟팅으로 누가 쓰냐, 말도 안 된다 할 거면 진짜 정말 데미지가 정말로 강력해야 된다 했는데 그게 진짜 실현이 됐네요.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말구야 백호에서 얘도 난리다. 옛날에 제가 일 년 전인가? 그때 한번 보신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백호 서버에 닉네임이 광말구 일 번에서 광말구 사 번까지 있던 애가 있었어요. 템을 막 뿌려요. 얘가 일 년 전에 어떻게 하면서 뿌렸냐면, 아, 이거 코로나 방역 중이니까는 저기 다 나와서 나와세요 나오세요 이러면서 사냥터에다가 아이템을 존나 뿌렸어요. 그리고 이러면서 이지랄 드립을 치는 거야. 미친놈이. 선 넘는 드립이었지. 그래서 내가 그거를 다 자료를 따갖고 운영자한테 신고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정지를 먹었죠. 근데 얘가 또 최근에 다시 풀렸나봐 정지를. 갑자기 방송 끄자마자 바로 몇 분 안 돼서 이런 제보가 왔어요. 여기 보시면 광말구 방송 켜 이러면서 이렇게 신성국이 엄청 뿌렸다고 하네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 하여튼 그렇고, 자체 황반 원 플러스 원 이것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 이 황반 처음 먹어보고 신나서 올립니다. 미랑신님 감사합니다. 호선미랑을 잡으셔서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다가 또, 또 다음 황반이 또 나왔대요. 다음날도 아니야. 그냥 하루 만에 동시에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하여튼 황제 반지가 하루에 두 쌍이 나왔다고 봅니다. 하여튼 그렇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 광말구 팬카페에 올라왔던 그런데요. 처음 하려는 뉴비인데 이 게임 할만한가요? 라는 글이 올라왔어요. 그래. 서른한 살 먹은 아재인데요. 거상이라는 게임 안을 아주 옛날에 해보고 접었다가 할 게임도 없고 생각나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직 할만한가요? 과금은 대충 오십만 원 정도 할 여력은 있습니다. 진입장벽이 높다거나 운영이 별로면 깔끔히 포기하려고 하는데 할만한지 궁금합니다. 데스까? 해서 봤는데 진입장벽이 높고 운영 별로예요. 뭔 전 재밌지만요. 오십이면은 백오십억 기린 플러스 사천원 뭉이 되겠네요. 시간 갈면 아직은 할, 가능합니다. 다만 운영은 원래 갓게임이라 피드백 같은 건 기대하지 마세요.
유튜브 펭귄몬스터 거상 검색해보세요. 아, 문제가 많긴 하군요. 진입장벽 높지 않다고 봄. 타게임들의 대비. 근데 운영은 개쓰레기. 아, 운영 쓰레기면 답 없는데. 말도 안 되는 운영을 해요. 거상 말고 요즘 인기 있는 게임을 하세요. 그 정도인가요? 이런 글을 익명성이 짙은 거겔에 질문하면 어떻게 답이 오는지 아십니까? 야, 너 미쳤냐? 접어. 이런 말밖에 안 올라옵니다. 하여튼 그래요. 음, 자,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소식입니다. 이거는 이제 야차명왕 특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금강 야차명왕 특성도 고장이 났다 라고 지금 글이 올라왔어요. 이백오십 레벨 기준으로 가호 영에서 육 레벨에서의 데미지가 같게 들어오고 칠에서 십 레벨에서의 데미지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말은 뭐냐면 거상의 그 야차명왕이 특성이 두 개가 있어. 가호 특성과 신비 특성이 있어요. 이거는 탱킹력을 올려주는 거고, 이거는 이제 지력 이전을 높여주는 건데, 가호 특성을 특성을 이게 이제 일을 이, 삼 이렇게 찍을 때마다 흡수율이 올라간다. 흡수율이 몇 퍼센트 올라간다. 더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 이렇게 올라, 올라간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쨌든 간에 퍼센테이지가 일단 올라가니까 몬스터 데미지 들어오는 그런 것도 조금이라도 변화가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금 이분이 지금 실험한 결과 영에서 육 특성이 같대요. 같게 들어온대 데미지가. 그리고 칠에서 십 특성이 또 같게 들어온대. 한번 계속 볼게요. 예. 기존 이백오십, 이백오십 레벨 십 가호가 이 퍼센트 일 퍼센트였으니 받는 피해 차이가 두 배인 셈입니다. 즉 기존 이백오십 레벨 영 가호는 현재 이백오십 레벨 칠에서 십 가호인 것이죠. 근데 봐봐, 이거는 과거에도 있던 버그이긴 합니다. 과거에도 있던 버그래요 이게. 이거를 링크 타고 들어가 봐. 이게 몇 월 달인지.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이야. 지금 몇 개월째 안 고쳤죠? 그리고 한번 에이케이가 중간에 한번 구월 달에 한번 공지했었지. 더 이상 야차명왕이 데미지가 덜 들어오는 현상을 수정했다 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지를 했었어요. 약간 누가 봐도 버프인 것 마냥. 예, 근데 더 약해졌죠. 더 약해졌고. 근데 이 버그가 이월 달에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말도 있어. 야차명왕이 너프 먹은 이유. 이 글에 좀 많이 공감을 했어요 저는. 금강야차 너프 먹은 이유, 에이케이는 패치를 그때그때 무지성으로 하기 때문에 만렙 확장을 염두에 두지 않았었음. 그리고 앞으로 명왕부나 명왕 무기로 돈 벌어먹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면 탱킹이 압도적으로 강해져서 아무도 안 만들 가능성이 생김. 그래서 너프하고 그 이유를 오류라고 함. 아, 처음부터 이게 오류였다니까? 오류가 아니라 그냥 생각 없이 만들었던 건데 나중에 무지성 패치를 진행하다 보니 어? 이거 돈 벌어먹어야 하는데? 이러면 안 되겠는걸? 하고 너프. 아마 예전처럼 탱킹하려면 명왕부에다가 만렙 확장까지, 어, 명왕 무기까지 다 하면 그 정도 될 듯함. 그래, 나도 이게 이게 너무 공감이 됐어요. 그래, 난 이거라고 생각해. 이게 좀 너무 공감이 됐어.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원래대로 안 고쳐 안 놓으면은 선 넘은 거야 진짜로.
만렙 확장 전에 안 터지던 야차가 만렙 확장하고 터지면 사기 아님? 렙 올리고 더 약해진 것 같은데. 그쵸? 그거는 진짜 너무 상품을 팔 때 완전 이제 어? 완전 그냥 응? 아예 그냥 뭐 백팔십 도 다 그냥 이렇게 너프해서 그냥 이렇게 뭐 한 거지 뭐. 나는 차라리 결정적인 건 공지라고 생각해. 공지만 진짜 제대로 써. 차라리 그럼 진짜 야차가 비정상적으로 너무 좋았던 걸 수정했다, 처음부터 그렇게 말을 하든가. 아 그럼 인정한다 이거. 근데 무슨 누가 봐도 버프인 것처럼 공지를 써놓고 지금 와서 계속 암묵적으로 꾹 입, 입 꾹 딱 했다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소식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생각해보니 야차도 장건처럼 사기 아니냐? 라는 글도 나왔습니다. 에, 야차 도발서도 본진 타격 들어와서 버그 문의했더니 버그가 아니다. 원래 다른 대상을 공격할 수도 있게 설계했다. 다만 많은 사람들이 불편을 느끼니 개선하겠다. 이렇게 답변이 왔다. 이게 말이여 방구여. 도발서도 어그로 안 먹게 설계할 거면 미리 공지로 알려주던가 스킬 설명에 적어놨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뭔 생각으로 만든 건지 진짜 이해가 안 돼. 도발 하나로 뽑는 명왕인데 그럼 안 만들었지 스바. 현재 지금 야차 버그가 몇 개가 또 있습니다. 야차는 도발을 수동으로 쓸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아는 야차는 도발을 쓰면요, 몬스터가 세지 않았어요. 몬스터가 모두 다 야차만 봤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나는 한 육 개월 전부터였던 것 같아. 어느 순간부터 도발을 만약에 썼어, 야차가. 그러면은 몬스터 머리 위에 도발이 걸리면 머리 위에 느낌표가 다 뜨거든요. 다 뜨는데 꼭 한 마리만 여기가 본진이야. 한 마리가 꼭 여기 보더라고. 한 마리가 어그로가 안 끌릴 때가 있더라고요. 갑자기 느낌표가 분명 뜬 거 봤는데 갑자기 야차를 때리더라고. 야차만 썼을 때야. 항삼세랑 같이 소환해서 그런 거 아니고 야차만 썼을 때 이런 버그가 정말 종종 일어나요. 근데 이게 에이케이는 의도한 사항이라고 대답을 해요. 근데 저는 제가 느끼거든요, 확실히. 뭐냐면 야차를 내가 진짜 초반부터 뽑아서 사용을 했었었는데 그런 적이 없었거든, 몇 개월간. 근데 몇 번 이제 분기 패치를 하면서 갑자기 저런 현상이 나와요. 그러면은 초반부터 썼었던 유저 입장에서는 어 이건 뭔가 잘못됐다. 어? 분명 내가 야차를 처음부터 썼을 때는 저런 현상이 없었는데 아 이거 분명 잘못됐다. 왜 자꾸 몬스터가 세지? 느낌표 떴는데 왜 자꾸 몬스터가 우리 본인 때리지? 아 이거 잘못됐다라고 내가 느껴가지고 문의를 했는데 에이케이는 그게 의도한 사항이래. 분명 거의 뭐 삼에서 육 개월 동안을 잘 썼는데 새로운 몬스터가 없고, 근데 갑자기 이걸 의도했대. 아니 근데 내가 육 개월 동안 썼던 야차는 또 뭐야? 분명 새로운 몬스터 없었는데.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의문점이라는 거죠. 음? 여기 이제 이게 진짜 실제 답변입니다. 현재 스킬의 메커니즘상 아무리 도발을 사용하였다고는 하나 도발을 당한 몬스터가 공격 대상을 찾을 때 주위 캐릭터를 확률로 검사하기 때문에 도발을 시전한 캐릭터를 포함하여 공격 대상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확률로 도박을 한다. 에이케이가 만약에 이걸 유도했잖아요. 그러면 공지사항에 쓰거든? 근데 공지사항에 이런 것도 없었거든? 야차 도발에 대해서는. 이거는, 이거는 확률 도발은 야차를 고용하려고 하는 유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알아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아쉽네요. 예. 몬스터가 공격 대상을 찾을 때 주위 캐릭터를 확률로 검사하기 때문에 도발을 당한 몬스터가 공격 대상을 찾을 때 왜 찾는 거야? 도발을 그럼 왜 걸리는 거야? 그럼 아니 도발이 걸렸는데 공격 대상을 왜 찾아?
댓글 한번 볼까요? 어, 저 답변 거보 잡을 때 도발 적용 안 돼서 문의 답변에 같네요. 저도 같은 문의에서 같은 답변. 버그를 의도로 바꾸는 이유는 딱 하나지. 그런 거 고칠 능력이 안 되니까 버그를 버그라 말 못하고 의도된 상황 이지랄. 도발 스킬 어그로 튀는 걸 애초에 알면서 안 고치고 출시했다는 건데 개구라 같고 진짜 기술력 부족한데 어거지로 명화 만들려고 낸 듯. 답변 내용도 개선하겠습니다가 아니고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네. 진짜 에이케이는 전설이다. <laughs> 야, 잠깐. 불편하, 불편을 인지하고 있으며 개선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야, 우리가 개선을 하진 않을 거야. 어, 개선은 하진 않을 거야. 근데 어, 우리가 어, 개선이 될 수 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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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쨌든 개선을 하진 않을 거야. 근데 우리가 개선을 될 수 있게 어떻게든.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저거 유행어로 좋다 말고야 죄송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와, 좋다. 죄송하도록 노력할. 와, 좋다. 어, 야, 진짜. 만약에 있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개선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은 이거의 말을 책임질 져야 되거든. 근데 진짜 딱 꽁무니만 존나 딱 뺐네. 아, 맛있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음 소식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상 모바일 출시가 늦는 이유. 거상 징비록이라고 알죠, 여러분들? 거상 모바일. 거상 징비록이라는 게임은 현재 에이케이 인터랙티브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회사가 아니고요. 알피지 리퍼블릭이라는 회사가 지금 현재 개발하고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올해 말 출시를 목표로 지금 두고 있다라고 저는 기사를 봤어요. 지금이 올해 말이라고 그러죠. 이제 이제 출시가 이제 아직도 지금 깜깜무소식이야. 출시가 늦어지고 있는 이유를 한번 봤어요. 볼게요. 구월 기준으로 재직 인원 열세 명, 칠월쯤에 재직 인원이 스물세 명이었으나 한 번에 훅 빠져버렸습니다. 뭐가 또 터진 거야? 아, 가기 전에는 프로젝트 좋아 보이고 괜찮아서 관심이 있었는데 방문 이후 온갖 종이 다 떨어졌음. 빠빠. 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아, 면접관이 레알 개꼰대입니다. 아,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었구나. 레알 꼰대 끝판왕이에요. 어느 프로젝트가 동양풍? 전 직장 월 매출은 왜 물어보고 면접 중에 전화해서 래퍼 체크해도 되냐고 당당하게 말하던데. 점점점. 꼰대 꼰대 꼰꼰꼰 이야 완전 꼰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어느 정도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크레딧잡 평점들 개발자들 갈아 마시는 회사 가지 마세요. 어, 그리고 알피지 리퍼블릭 복지 및 급여 별이 이제 이 정도 있고 씨이오 지지율 이십구 퍼센트, 잡플래닛 평점 에이케이도 저것보다 높습니다. 어, 그렇다고 하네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유명한 아이피 게임 개발팀에 배정된다면 어느 정도는 안정적. 캐시 카우 부족에 비하여 덩치가 많이 커진 느낌. 오, 뭐야, 되게 이건 좋은 글인데? 아, 발전 기회가 많은 회사인 것 같아요. 배울 만한 회사예요. 이천이십 년까지는 평가가 그럭저럭 후한 편. 와, 야, 이거 뭐 정치질에 자신 있거나 정치질 분위기에 신경 안 쓰는 사람들은 다니기 편한 회사.
와, 야, 존나 무섭다. 정치질? 사람 완전 하나 뭐 왕따 시키는 거 아니야? 장점이 먹을 거 이게 뿐이긴 해. 어, 간식이 매일매일 채워지고 퇴근은 부서마다 직책마다 다르겠지만 칼퇴근하고 있습니다. 장점, 여러분 가격이 따로 나온다. 간식을 준다. 아, 맛있네. 자, 그리고 이제 이것도 한번 볼게요. 자, 요거 재밌어요. 거겔에 이제 개념글이 올라온 건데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거상할 때 병신짓 리스트 하나 알려줄게. 자, 첫 번째, 첫천왕 다문 안 가는 무자본 오와 소자본 새끼들. 두 번째, 첫천왕 풀보텟 가려 하는 무자본 오와 소자본 새끼들. 세 번째, 첫천왕 증장 가는 새끼들. 네 번째, 첫천왕 다문 간 뒤 후반에 주변 허벤이랑 비교하면서 징징대는 새끼들. 다섯 번째, 당장 필요한 거 안 사고 몇 천에서 일억 아끼자고 사냥 안 하고 저자답해서 죽치는 새끼들. <laughs> 아, 씨발, 이거 나다. 아, 나 병신 새끼네. 여섯 번째, 매만 쓰는 걸 훈장으로 여기는 새끼들. 일곱 번째, 가격 안 적고 물건 사고 파는 새끼들. 일명 제시충. 그리고 여덟 번째, 플레이 타임 또 짧으면서 보텟 과하게 챙기려는 새끼들. 아홉 번째, 초고과금이면서 초반에 모든 용병 풀백으로, 풀백으로 안 올리는 새끼들. 칼전직을 해도 이백오십 합치하면 보트 차이 얼마 안 남. 그리고 열 번째, 상단에서 직책 맞고 싶어서 대방 행수 똥꼬 빠는 새끼들. 열한 번째, 일천왕 엔드도 안 찍고 징징대다가 다른 천왕 넘어가는 새끼들. 열두 번째, 멋같은 사또하는 새끼들. 개소리하거나 땡땡형 길이 만나 축하해, 어 뭐 땡땡 싸게 구합니다, 뭐 도발부 싸게 구합니다, 뭐 이런 거. 아니면 급처하는데 가격은 급처 아님. 열세 번째, 이글 보고 반박할 새끼들.